안녕하세요. 여기는 속리산 문장대입니다. 속리산 국립공원이고요. 제가 22개 국립공원의 마지막으로 완주한 곳입니다. 여기 지금 저쪽에 보시는 천왕봉 쪽 왔다 갔고요. 천왕봉에서 여기 문장대까지 완주하고 법주사로 내려가는 그런 코스인데 정말 한번 다 보시겠습니다. 자, 멋있죠? 자, 오늘 좀 약간 운해가 좀 있긴 한데 전체적으로 굉장히 멋있습니다. 요즘 스카이다이빙도 하고 실내 스카이다이빙도 하고 kiteboard, 승마, 철인 3종도 하고 paddleboard도 하고 그리고 열심히 스킨스쿠버도 하고 도전하고 있는데 안전하게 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 패러글라이딩하고 웨이크보드, 서핑보드 전에 했었는데 조금 더 보완해서 가평 25인가 거기도 한번 가보고, 가평 빠지도 좀 가보고, 그 다음에 프리다이빙도 좀 해봤으면 좋겠고요. 기타도 좀 하고 미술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어쨌든 건강하게 잘 되었으면 좋겠고요. 일단 건강이 최고고, 추야 보고 싶다, 사랑한다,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.